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 시험 대비 사회복지 실천기술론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1회차입니다. 26번에서부터 38번 문제까지 13문제입니다. 기술론은 말씀드렸다시피 모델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개인 대상 모델, 집단 대상 모델, 가족 대상 모델 이러한 것들을 잘 기억해 주시고 그 외에 부가적인 것들이 한 5문제에서 7문제 정도 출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골고루 섭취해 주셔야 이 실천기술론의 고득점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각 모델의 키워드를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러한 연습을 이 실전 문제풀이에서도 해볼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복습한다라는 차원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말씀드립니다. 26번 들어갑니다. 26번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이 지문은요, 끝까지 끝까지 읽으셔야 되고, 자, 첫 번째가 상담가의 역할이고, 두 번째가 중개자, 세 번째가 조력자, 네 번째가 대변자, 옹호자, 다섯 번째가 촉진자의 역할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와 관련된 사회복지사의 역할로 옳은 것은입니다. 사회복지사 김아무개는 빈민지역의 주민을 대상으로 가족 상담을 하는 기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김 씨의 가족은 현재 자녀의 약물 남용 문제로 상담하고 있고요. 이 가족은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화라고 하죠. 어머니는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또 다른 문제로 이 지역사회에서 경찰들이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있어서 심각한 마약 거래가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가로 사회복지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기관에서 상담을 받고 종결되었던 가족들을 조직하여 경찰에 항의하도록 원조하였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직화 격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지역사회복지에서도 이런 것들이 나오죠. 조직화 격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회복지사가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냐면 상담 종결되었던 가족들을 조직해서 경찰에 항의하도록 돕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항의하는 사람은 가족들이 하는 거고요. 항의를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역할을 누가 했냐면 사회복지사가 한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조직화 격려다 이렇게 말해요. 사회복지사 역할. 조직화 격려하는 역할을 우리가 조력자라고 해요. 조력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사 역할을 정리했습니다. 조력자의 역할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을 건데 여러분들이 자칫 잘못하면 대변자로 갑니다. 마지막까지 그래서 읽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답은 조력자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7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27번 문제는 문제중심 기록. 아, 기록에 대한 문제네요. 출제 문제를 보니까 이 기록은요, 실천론에도 나오기도 했어요. 대부분이 기술론에 나옵니다. 문제중심 기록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배우셨죠? SOAP, SOAP식 구성으로 이루어진 기록입니다. 맞습니다. 자, S는 주관적인 정보, O는 객관적인 정보, 그 다음 A는 사정, 그 다음에 P는 계획이라고 하죠. 그러한 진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문제중심 기록입니다. 대개 이러한 것들은 병원에서 많이 쓰는 거죠. 병원에서 많이 쓰는 차트 시스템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니은 들어갑니다. 기록자의 문장력에 의존하며 과정 기록보다는 덜하지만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라고 했어요. 자, 이게 이야기체 기록입니다. 이야기체 기록은 상대방에게 이야기하듯 쓰는 것이기 때문에 기록자, 즉 사회복지사의 문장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것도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체 기록도. 그래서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 있어요. 니은은 이야기체 기록입니다. 디귿 들어갑니다. 이거는 따로 나왔었어요. 사후점검입니다. 사후점검의 유용한 기록의 형태를 문제중심 기록이라고 하죠. 자, 병원에 우리가 진료를 받으면 차트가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에 그 병원으로 가면 차트가 나옵니다. 그 환자 이름의 차트가 있어요. 그럼 나오겠죠? 아, 이 사람이 그 전에, 이전에 뭐 치료를 받았구나. 약물은 뭐를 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후 점검이 가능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사후 점검에 유용한 기록의 형태다 이렇게 말하고요. 이거는 시험에 단독으로 나온 적이 있으니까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맞고요. 완벽한 기록은 불가능하므로 기록이 왜곡될 가능성이 있다. 이게 바로 과정 기록입니다. 자, 과정 기록은 실천 과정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는 거예요. 직접적인 인용이라든지 간접적인 인용의 방법을 쓰는데 되게 직접 인용을 많이 쓰거든요. 그럼 50분 상담하면 클라이언트가 이야기했던 거, 사회복지사의 견해, supervisor 코멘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는 게 과정기록이라고 배우셨고요. 이러한 과정기록은 이 기록이 불완전한, 즉 왜곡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실천 과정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다 보니까 기억에 의존해서 기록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왜곡된 기록이 나타날 수 있다. 리을 탈락입니다. 기역과 디귿이 옳은 내용이죠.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중심 기록 이렇게 정리해드렸고요. 28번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이 모델 외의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한 5문제에서 7문제 정도는 예상이 된다는 것이고요. 28번 정신분석 모델 들어갑니다. 모델 문제 나왔고요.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입니다. 자, 기역 들어갑니다. 사회복지사는 중립적인 태도를 갖출 필요가 있어요. 클라이언트의 전이를 촉진시키는 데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사의 중립적인 분석이라고 하거든요. 사회복지사의 중립적인 분석, 이런 것들은 바로 클라이언트의 전이 이런 것들을 촉진시키는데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항상 중심 단어가 있다 했는데요. 여기 있는 중립이 중심 단어가 되고 전이가 중심 단어가 되겠습니다. 해석입니다. 해석도 중심 단어에 들어갑니다. 자유연상, 꿈, 저항, 전이 이런 것들을 분석하여 그 의미를 설명해 주는 게 바로 해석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 이것은 해석의 기술을 설명한 겁니다. 맞습니다. 해석 기술은 정신분석 모델에 쓰는 겁니다. 자유연상 나왔었죠. 자유연상을 통해 과거 무의식 속에 잠재된 정신적인 트라우마, 정신적인 외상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유연상 기법을 통해서 충분히 과거의 무의식 속에 있는 외상을 표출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저항, 저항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킨 후에 저항을 해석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28번에 제가 박스를 쳐가는 이유는 뭔지 아시죠? 아, 이런 것들이 정신분석 모델의 중심 단어들이 되구나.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28번 정신분석 모델로 맞습니다. 정신분석 모델은 우리 시험에 잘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문장은 해결해 낼 줄 아셔야 됩니다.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모델의 답은 5번이었습니다. 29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29번 문제는 강화와 처벌이 나온 걸로 봐서는요. 이거는 행동수정 모델입니다. 행동수정 모델에서 쓰는 기법인 행동적 기법, 강화와 처벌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에서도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겁니다. 부적 강화입니다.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혐오적인 자극을 없애는 거죠. 제거하는 것을 부적이라고 배웠습니다. 맞습니다. 처벌은 행동 감소, 불안, 부적응적인, 부정적인 행동을 감소하기 위해 혐오 자극을 제시하는 것. 우리가 이제 혐오 자극을 제시하는 것을 체벌이라고 하죠. 체벌. 이런 것들이 이제 처벌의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정확히 말한다면 정적 처벌이 될 수 있겠습니다. 처벌의 내용도 맞으니까 이건 틀렸다 볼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지각에 대해서 벌점을 줬답니다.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했어요. 벌점을 줬습니다. 당연히 처벌 위한 수단이 벌점이 되겠죠. 맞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했을 때 바람직한 행동입니다. 그 다음에 경고음을 멈추는 것, 경고음을 제거하는 것, 이런 것들이 부적이라고 하죠. 그래서 부적 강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벨트 착용은 바람직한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강화가 되는 거고, 자, 경고음이 나죠. 착용하지 않았을 때 이걸 제거하도록 하는 거예요. 경고음이 제거돼 시끄러우니까 제거하는 것은 안전벨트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부적 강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꼭 알아놓으세요. 부적 강화의 사례고요. 자, 여기는 이걸로 고쳐주세요. 조금 더 명료하게 화장실 청소를 위해 이렇게요. 화장실 청소를 위해 숙제를 면하는 것은 이렇게요.
학생들이 학교에서 화장실 청소를 하는 것은 청소이잖아요. 청소. 청소하는 것은 바람직한 행동이에요. 근데 이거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숙제를 면해줬습니다. 그럼 이건 부적이 되죠. 왜요? 면제시켜줬으니까. 아, 이거는 부적 강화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정적 강화가 아니라 부적 강화입니다. 답은 5번이고요. 29번 문제 체킹하셔야 됩니다. 우리 기술론에 충분히 강화와 벌이 사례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여기는 개념도 들어갔고 사례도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믹싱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체킹해 주셔야 됩니다. 답은 5번입니다. 5번 지문을 화장실 청소를 위해로 고쳐주시면 조금 더 명료해지겠습니다. 자, 30번 문제 들어갑니다. 다음 각 진술과 합리정서행동치료, 앨리스죠. 비합리적 신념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입니다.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있는데요. 합리적인 신념도 있어요. 여기 안에 비합리적 신념도 있는데 이 비합리적 신념의 당위성에서 자신, 그 다음에 타인, 그 다음에 상황, 여기에 대한 비합리적인 신념이 있어요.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도 들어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날 떠난다면 난 많이 슬플 거야. 이거는 비합리적 신념 아닙니다. 당신이 날 떠난다면 나는 많이 슬플 거다. 이거는 합리적인 거예요. 합리적인 신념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생각이죠. 너가 내 친구라면 당연히 내 편을 들어야 마땅하지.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것이 뭐냐면 상대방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타인에 대한 겁니다. 타인에 대한 비합리적 신념이라 말할 수 있고요. 내가 화를 참지 못한다면 난 완전히 한심한 인간이야. 이건 자신에 대한 비합리적 신념이죠. 완전히가 힌트예요. 완전히 한심한 사람이다. 이건 잘못된 생각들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내가 요청할 때 내게 구체적으로 말해주면 좋겠어. 이거는 나쁜 생각이 아니에요. 이건 합리적인 신념이라 말할 수 있어요. 기역과 리을은 합리적인 신념에 들어가고요. 이건 절대 참을 수 없어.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거야. 세상에 이런 일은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했잖아요. 아, 이거는 세상에 대한 겁니다. 세상에 대한 것을 우리가 보통 상황적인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기역과 리을은 합리적인 신념이고, 니은은 타인, 디귿은 자신, 미음은 세상 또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르게 연결한 것 찾겠습니다. 자, 니은은 타인에 대한 당위적 요구, 리을은 바람직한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기역도 바람직한 거였죠. 그 다음에 리을도 바람직한 거고, 그 다음 여기 디귿과 미음이 있었는데 디귿은 뭐였습니까? 자신에 대한 거고 미음은 상황, 세상에 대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미 앞에서 문제 풀 때 써드렸으니까 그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30번의 답은 1번입니다. 사례 문제 풀었었고요. 그 다음에 31번 문제 들어갑니다. 과제중심 모델 나왔습니다. 모델 문제 등장했고요. 과제중심 모델 개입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1번 들어갑니다. Starting up이라고 하는 시작하기, 초기 단계, 계약하기, 실행, 종결의 순서로 이루어지는 것 맞습니다. 이 초기 단계 때 표적 문제를 규명하죠. 초기 단계 때 표적 문제를 규명하는 겁니다. 최대 3가지까지입니다. 자, 1번 지문 맞고요. 2번 표적 문제 규명이 바로 나오죠. 표적 문제 규명은 계약 단계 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위에서 초기 단계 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표적 문제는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적 문제는 우선순위에 따라 최대 3가지로 제한합니다. 앞부분이 틀렸습니다. 세 번째, 계약에 포함될 내용 들어갑니다. 문제 들어가야 되겠죠. 목표 들어가고요. 클라이언트의 과제, 사회복지사의 과제 씁니다. 개입기간과 일정이나 다른 참여자 이런 거 계약서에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맞습니다. 자, 실행 단계입니다. 실행 단계 여기에서는 해결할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사정을 하고요. 대안의 모색과 최선 대안을 결정하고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과제들을 뭐한다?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실행 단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4번 질문 맞습니다. 전반부에서 잘못된 부분은 2번이에요. 표적 문제 규명은 초기 단계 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계약 단계 때 하는 게 아닙니다. 5번입니다. 예상된 종결의 경우 계약 단계에서 개입 일정에 대해 서로 동의하고 실행 단계에서 과제 수행을 통한 문제 해결의 정도를 분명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두 가지죠. 예상된 종결, 이거는 언제 끝난다라는 게 예상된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계약 단계에서 개입 일정이 나오겠죠. 개입 일정에 대해서 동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실행 단계에서는 과제 수행을 한다 그랬잖아요. 과제 수행을 통한 문제 해결의 정도, 이런 것들이 분명해지는 것이 실행 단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5번 지문 맞습니다. 자, 31번 문제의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